그 다음도 역시 이제 통상 업무를 담당을 했었는데, 통상 업무도 결국은 기업들이 수출을 잘 할 수 있도록 정책을 마련하고 지원하는 그런 업무를 맡게 됐었죠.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국제 업무가 좀 끊어지고 이제 교통 업무를 제가 담당을 하게 됐거든요. 교통 업무를 담당하면서 이 도시 계획에 대해서 교통을 중심으로 해서 교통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좋은 기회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제 법무 담당관으로 이제 승진을 하게 되었죠. 법무 담당관을 하면서 그 울산의 그 소송을 전체 관할하는 부서거든요. 그 부서장으로서 여러 가지 그 소송 문제에 관여하면서 행정의 핵심들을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던 것 같아요. 특히 한 소송에서 울산의 당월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공유수면 매립과 관련해가 분쟁이 있었거든요. 행정심판이 있었는데 서울에서 대형 로펌하고 소송 분쟁이 있었어요. 근데 거기에서 굉장히 불리하고 뭐 대형 로펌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가 쉽게 이기지 못하리라고 이렇게 예상이 많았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무 담당관인 제가 주도를 해서 그 심판을 우리가 이겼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. 그걸 통해 가지고 당월 그 공유수면 매립을 우리 울산시가 시행을 함으로 해서 많은 그 개발 이익을 우리가 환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저는 사실은 보직 경로를 보면 굉장히 좀 운이 좋은 케이스죠. 어느 한 분야에 그렇게 오래 있는 게 아니고 또 시 전체를, 그러니까 시 행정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보직을 아마 몇 번을 제가 받았던 것 같아요. 특히 그 교통행정할 때 도시계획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고, 그 법무 담당관을 할 때는 소송 같은 것들을 진행을 할 때 울산시의 그 핵심적인 행정들을 많이 들여다볼 수가 있었죠.